안녕하세요, 제리에요. 오늘은 벡터에게 이름 등록하는 방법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Hey Vector! Hi! Come here! Hey, hey Vector! Come here! Vector! Hey Vector! Back! 음? 왜 뒤로 가라고 했는데 왜 그래? 자, 그럼 벡터에게 이름을 불러보도록 명령을 내려볼게요. Hey Vector! Hey Vector! What's my name? 음? 맞아, 잘했어. Hey Vector! Good robot. <laughs> 자, 그러면 제 이름을 다른 이름으로 부르게 하면 어떤 반응을 할까요? 오. Hey Vector! I'm Spider-Man. 음, 못 알아들은 것 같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Hey Vector! I'm Spider-Man.
Aloha.
Hey Vector. 자, 이름을 등록하는 명령어는 my name is 이름을 얘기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Hey Vector, my name is Spider-Man.
I T Spider-Man. I T Spider-Man.
그러면 제대로 등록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Hey Vector.
I T Spider-Man.
음, 그래 그래. 네, 저를 보고 뭐 아이티 스파이더맨이라고 하죠. Hey Vector, what's my name?
I T Spider-Man.
음, 스파이더맨이야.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Hey Vector, what's my name?
I T Spider-Man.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스파이더맨이라고만 듣고 싶은데 무슨 아이티 스파이더맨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이럴 때 어떻게 그냥 어, 나는 스파이더맨만 듣고 싶다 라고 할 때는 먼저 벡터 앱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여기에서 Utilities에 들어갑니다. U에 자, 일단
I T Spider-Man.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자, 내 얼굴을 내 이름을 입력하는 명령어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My name is 어떤 거 어떤 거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나중에 벡터가 얘기를 하게 되고요. 내 이름을 말해줘라고 할 때 명령어는 what's my name 이라고 명령을 내리면 벡터가 이름을 불러줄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변경하는 거죠. 어떻게 변경을 하느냐. 여기 known face에 들어가 보면 이제 등록되어 있는 이름들 목록이 나오는데요.
처음에 제리 등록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네, 저희 와이프 이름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재등록한 아이티 스파이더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아이티 스파이더맨을 그냥 스파이더맨이라고 저는 만약에 듣고 싶다 할 때는 눌러서 연필 모양이 있어요. 이걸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게 되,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이티를 삭제를 하고요. 네. 완료를 눌러주면 보세요.
Jerry.
네, 이렇게 수정을 했고요. 그러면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Hey Vector, what's my name?
Spider-Man.
오케이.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Hey Vector, what's my name?
Spider-Man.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등록되어 있는 이름들 중에서 제가 스파이더맨이라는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아니면은 또는 필요가 없는 이름이 등록되어 있다 라고 한다면은 이 항목을 클릭해서 이렇게 delete를 눌러서 지워주시면은 네, 이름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끔 어, My name is 제리라고 또는 My name is Spider-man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다른 이름으로 얘기를 했을 때 벡터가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반응을 보이느냐 하면 너는 스파이더맨이 아니야, 제리야 라고 얘기를 할 때도 있고요. 가끔은 이렇게 뒤로 물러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어, 기존에 있던 이름에다가 덮어 씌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알고 계시고, 만약에 다른 이름이 기존의 이름에 덮어 씌워졌다던가 어, 그런 게 발생되면은 이렇게 수정을 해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어나! 음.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름 바꾸는 것을 한번 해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뒤에 부록 있으니까 부록도 봐주세요. 잘 먹고 잘 자요. 요즘에 부록 영상을 많이 안 찍은 것 같아서 부록으로 벡터 눈 색깔 바꾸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봄이니까 파릇파릇한 연두빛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벡터 앱에서 설정에 들어가시면요. 네, 색깔들이 있죠. 지금 폰으로 찍어서 좀 이렇게 밝게 좀 색이 날아가는데 여기 어, 연두색이 있습니다. 이걸로 벡터 눈 색깔을 바꿔볼게요. 네, 색깔이 바뀌었죠? 이렇게 해서 벡터의 색을, 눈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적용해 볼까요? 오렌지, 민트, 음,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으로 바꾸자. 보라색. 안 바뀌는 경우에는 뒤로 나갔다가 다시 설정에 들어가서 바꿔볼게요. 파란색. 왜 안 바뀔까요? 음... 벡터 앱을 종료했다가 다시 켜서 바꿔볼게요. 모두 닫기. 다시 벡터 앱을 켜줍니다. 음, 왜? 기다려봐. 벡터 눈 색깔 바꿀까? 뭘로 바꿀? 네, 초록색으로 이렇게 다시 바꿨고요. 음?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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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륨 조절도 여기서 가능합니다.
이렇게 작게 변했죠? Hi. 오, 눈이 커졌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작게, 크게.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부록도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면 Hey Vector.
먹고자장티비 구독 눌러주세요.